이렇게 쓰면 틀리단 말이야. 이렇게 쓰면 1960 하고 이렇게 쓴 것은 틀리다. 이렇게 쓴 거 가끔 보여. 가끔 보여. 이게 무식한 사람들이니까 받아지 말고. 그러나 60년대 이렇게 쓰면 또 맞아. 약자로 쓰면 이건 맞아. 이거 빼버리고 이거 빼버리고 19를 빼고 60년대를 쓸 때는 또 apostrophe를 붙여야 되는 것이 법입니다. 난 여러분에게 법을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. She got the gold medal in the Olympics in her late teens. 그녀는 10대 후반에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다. 10대는 몇 살부터 몇 살까지? 10살부터 19살까지? 아닙니다. 미국에서는, 영어권에서는 10대는 teenager를 10대라 teenager, 즉 13, 13살, 13, 14, 16. 우리나라로 하면 중학교 1학년입니다. 그 이하는 teenager가 아니야. 10대가 아니고 그냥 어린이, children으로 봅니다. 10대 후반에 올림픽 금메달을 땄다. 근사복수 다시 한번 나이나 연대에서 근사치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복수형으로 in, 소유격, 초반 early, 중반 mid, 후반 late, 그리고 복수를 쓴다. 여기까지. 여러분 have a nice day. See you again. Bye bye.